아유, 겨울 내내 그 응? 텃밭에 키웠던 배추 지금 김치 담는 거예요. 살짝 절였다가 양념 해가지고. 지제 모은 김치가 약간 맛없을 시기가 됐어요. 지금 봄동 넣을 차례인데 이거 봄동보다 더 맛있죠? 이봄동이죠 어찌 보면 그냥 배추 위에 뿌리 그 뿌리만 딱 잘라 가지고 이렇게. 절였다가 한 3시간 정도 절였어요. 그래갖고, 그리고 찹쌀풀하고, 고춧가루하고,